여기 오자마자 welcome drink를 줬는데 그게 알코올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Cenote! Gracias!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공연 다 마치고 멕시코 칸쿤으로 휴가를 떠납니다. 제가 좋아하는 다이빙, 칸쿤이 cave 다이빙, 그러니까 동굴 다이빙으로 굉장히 유명해요. 성지예요. 그래서 cave 다이빙도 어, 가서 할 예정입니다. Oh yeah, 칸쿤! 아, 드디어 칸쿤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지금 툴룸 리조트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오자마자 welcome drink를 줬는데 그게 알코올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지금 얼굴이 빨개졌어요 여러분. 세 모금 마셨는데 정말 알쓰죠? 엄청 이쁘죠? 원으로 되어 있는 이 건물이 한 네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규모가 크죠. 내가 전세 냈어. My own house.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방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다라단 따라라란. 멋있죠? 안녕 구독자 여러분. 여기 정면 거울이 있고요. 띠리링. 침대도 굉장히 큰 침대. 하늘도 너무 맑고요. 지상 낙원입니다. 어이구, 하나도 안 보이네. 아, 이렇게요. 아, 아, 아. 너무 좋네요. 푹 쉬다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저의 방 공개했습니다. 베란다라는 바고요. 여기 이제 식사를 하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버거 하나 주문했고 새우로 되어 있는 요리 하나. 음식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잘 먹을게요. 안녕하세요 강사님.
안녕하세요.
네, 네, 현덕 강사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세노테 카워시입니다. 원래 이름은 악툰하예요. 그러니까 하가 마야어로 물을 뜻해서 세노테 이름 중에 하로 끝나는 데들이 많이 있어요.
어,
근데 저희가 카워시라는 별명이 붙은 거는 여기가 이 도로에서 되게 가까워요.
아,
도로에서 몇 걸음만 들어오면 바로 세노테가 있어서 예전에 툴룸에서 코바를 가던 택시 기사들이 여기에 있는 물로 세차를 했다고 해서 그래서 별명이 카워시인 거고 원래 이름은 세노테 악툰하입니다.
어, 오.
오늘은 저희가 스물네 개의 세노테 중에 열두 개는 이제 대중한테 오픈되어 있어서 저희가 다이빙을 하거나 물놀이를 하거나 할 수 있는 곳들이고요. 나머지 열두 개는 그냥 아무것도 <laughs> 하지 않고 있는, 놀러 갈 수 없는 그런 곳이 열두 개가 더 있습니다.
어... 우와.
저희는 오늘 그 중에 세노테 닉테아, 엘핍, 도스오스를 갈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현덕 강사님과
Más allá los de
아.
함께 지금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까를리토.
cenote. Hey, hello.
까를리토, hi.
Hey, hey, hey.
Hi. <laughs>
<laughs>
Nice to meet you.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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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와, 어떻게 이런 데가 다 있지?
좋아.
어, 저기 봐봐.
여기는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여기는 세노테 앙헬리타입니다.
아, 여기가 앙헬리타구나.
네, 여기가 앙헬리타.
여기 굉장히 유명한.
여기도 엄청, 여기는 무너져 내린 흙이 바닥부터 이렇게 동산처럼 올라와 있고, 그게 탑은 이십육 미터 정도가 되고, 그 주변으로 황화수소층이 있어요. 그래서 그 황화수소가 어떻게 보면은 구름처럼 보이고, 밑에 내려가면 엄청 어두워요.
아,
거의 야간 다이빙 정도로 빛이 안 들어와요.
어, 와,
수면 위로 나무, 하늘, 구름 그러면 보여요. 그런 풍경이 또 내가 물속에 있지만 숲속에 있는 기분, 내가 정글 안에 있는 기분이 들어서 되게 멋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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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헬리타. 여기를 직접 와보게 되다니 정말 감격스럽네요. 두 번째 다이빙 앙헬리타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고싱!
Okay, we're ready to go.
Let's go. 닉테. 닉테가 아까 꽃, 물의 꽃.
밑에는 꽃, 물의 꽃이라는 뜻이에요.
아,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빛이 다 이렇게 들어와요.
와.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사진이나 영상으로 찍으면 되게 예뻐가지고.
이야, 멋있네요. Hola.
Hola, hola.
어, 공기통을 이렇게 매달아서 장비를 이렇게 편안하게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저기서 착용을 하고 입수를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나 봅니다. 와, 신기하네요. 지도 멋있게 돼 있다. <laughs>
This place Dos Ojos. Dos Ojos because east and west eye.
아, twice.
Two eyes. Dos Ojos means two eyes.
제가 이제 까를리토한테 사인을, lighting을 이제 어떻게 해달라라는 거를 이제 신호를 할 건데, 주로는 제가 까를리토한테 이렇게 신호를 할 거예요.
음,
그러면 이게 욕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사람의 뒤쪽에서 lighting을 해주는 약간 백라이트처럼 그거를 후광처럼 빛이 뒤에서 나오고 그 빛이랑, 근데 그렇게만 하면은 얼굴이 잘 안 나오니까 제가 라이트를 조금 더 약하게 해서 얼굴 쪽 하나를 제가 비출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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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lighting을 두 개를 하면서 찍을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Let's go. 와, 신기하다, 진짜. 진짜 경이롭다, 경이로워. 예. <laughs> 아, 네, 오늘 다이빙, 어, 아, that was awesome. 아무튼 저희 어, 요번에는 이틀밖에 아쉽지만 이틀밖에 유유유유 예, 하지만 next time 저 다음번에 어, skill up 해가지고 정말 다음번에는 cave 다이빙도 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죠. Cave 다이빙.
어, 소개시켜주신 우리 또 어, 송태민 씨디, 아, 송태민 씨디, thank you so much.
아, 우리 성신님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보고 있죠? 예. 한국 가서 제가 리뷰할게요. 감사합니다. Bye!
감사합니다.
Cenote! Gracias! 어, 와, 오늘 노을이, 야, 저 노을 한번 보세요. 붉게 그냥. 오, 야. 오, 이렇게.
Hola.
타코?
¿Puedo? Taco.
Sí. 아, 타코.
Tacos al pastor.
오. Nice. 여기는 이제 이렇게 쭉 담아왔습니다. 오, 여기 좀 타코도 있고요. 고기도 있고요. 여기서 살짝만 먹고 오늘 아니면 못 가봐서 자스민으로 이제 좀 있으면 옮길 거예요. 맛만 보려고. 맛만 보려고 떴는데 이렇게 됐네요. 오늘은 저녁을 두 번을 먹습니다. 두 번. 많이는 못 먹을 것 같고 그래도 spicy tuna가 궁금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오랜만에 습을 좀 국물을 좀 먹고 싶어서.
제가 네 개를 주문했습니다. 네 개. 아, 지금 분명히 조금 먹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아, 이 inclusive는 정말 식욕을 그냥 계속 팡팡팡팡 터트리게 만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무료니까 자꾸 이제 안 먹으면 뭔가 내가 손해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Oh yeah, 칸쿤. Tuna래요, tuna. 음. Spicy tuna를 주문했는데 핫소스가 진짜 spicy하다. 역시 멕시코야. 멕시코는 핫소스가 진짜 핫소스야. 말씀드리는 순간 데킬라가 왔어요. 정말 알쓰죠? 국물이 또 먹고 싶었던 국물이었어요. 제가 기대했던 그런 맛은 아니에요. 뭐 엄청 맛있다 그렇진 않습니다. 조금만 맛보고 아, 지금 배터리가 거의 끝났습니다. 오늘 식사는 여기까지. 잘 자요. Good night. 자, 오늘은 private beach club에 왔습니다. 차를 타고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온 것 같은데, 와, 바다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렇죠. 자리를 잡고 태닝을 하고 좀 여유롭게. 아, 여기 너무 좋네요. 어, 오늘 칸쿤에서의 마지막 저녁 식사, 제가 좀 아껴뒀던 블루워터라는 레스토랑에 지금 왔는데, 원래 열 시 반까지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 보니까 좀 쎄한데요. 안타깝게도 예, 어, 가보고 싶은 데는 그냥 빨리 와야 돼. 미루고 있다가는 이렇게 된다는 교훈을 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여행지 오시면 가보고 싶은 곳은 먼저 가세요. 일단은 후퇴, 작전상 후퇴. 아, 네, 여러분, 어, 다행스럽게도 어, 블루워터의 음식은 먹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제 지나가는 이 크루분께 여쭤봤더니 블루워터는 오늘 비가 와서 운영을 안 하고 그걸 그대로 제일 많이 여기 이용했던 마켓, 예, 마켓 레스토랑에서 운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레스토랑 분위기는 뭐 경험할 수가 없게 되었지만 그래도 여기에 이 메뉴들은 한번 맛을 볼 수가 있게 됐다. 아까 블루워터의 그 분위기 느껴보고 싶긴 했는데 거긴 실외라 오늘 제가 막 모기 기피제를 엄청 뿌렸거든요. 오히려 잘 된 것 같아요. 오히려 럭키 비키잖아? 호박죽 같은 느낌인데 이게 랍스터가 들어가 있는 스프라고 합니다. 두부로 된 리조또를 지금 주문을 해봤거든요. 오, 꽤 맛있네.
고기가 하나도 없다는 게 신기해요. 드디어 메인이 나왔습니다. 이 집 맛집이네요. 진짜 맛있어요. 저는 이제 캐나다 투어 일정이랑 어, 칸쿤 휴가까지 어, 성공리에 잘 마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에어 캐나다 항공기 안에 탑승을 해서 이제 이륙해서 가고 있습니다. 캐나다 세계 도시를 어, 공연을 했는데 이번에 정말 너무 가슴 따뜻하고 또 제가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반겨주시고 환영해주시고 부족한 부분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전혀 티가 나지 않게끔 네, 캐나다에 계신 교민분들과 관객분들이 따뜻하게 어, 나머지 부분들을 다 채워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주신 그 따뜻한 사랑과 격려와 어, 잘 받아가서 마음속에 새겨가서 한국에서 이제 남은 투어 활동 올해 이십오 주년을 준비하면서 계획했던 많은 것들 알차게 보람 있게 잘 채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캐나다 투어 여정을 브이로그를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투어 때 어, 어떤 투어가 될지 모르겠지만 또 저희 브이로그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했습니다. 어, 캐나다 투어 정말 감사합니다. 캐나다 여정 어, 너무나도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안녕.